자, 요거에서 저는 그 뭡니까? 이 paper clip 중에 고양이 cat이라는 압축 파일을 다운받아 가지고 요거를 가지고서 쓸 텐데 여기다 이름을 쓰려고 하는 중이에요. 일단 요 압축 파일을 다운받았고, 다운받은 압축 파일에 보니까 얘를 딱 풀어보면은 어디 갔노? 압축 풀기 이렇게 풀어보면은 Files 안에 surprising WOLT 이렇게 STL 파일이 하나 있습니다. 이 STL 파일을 저는 웍스에서 가져와 가지고 내 이름을 여기다 써볼게요. 자, 웍스에서 이거를 열어보는데, 웍스에서 이걸 열어보는데 이게 웍스에서 열 때 고질적인 문제가 있겠죠. 물론 잘 이게 STL 파일이 열리면 좋겠는데, 일단 파일 열기 하는데, 파일 열기 paper clip에서 압축 푸른 거 요거를 여는데 확장자를 STL로 일단 맞출게요. 파일 열기의 유형은 뭐로 맞춘다고요? STL로 맞춰요. 얘를 열기 할 때 STL로 맞추고 옵션 버튼을 누릅니다. 옵션 버튼 눌러서 봤더니 일단 불러올 형식을 나는 solid body로 잡아 볼게요. 아 참, solid body보다 이거 곡면 body로 잡힐 거예요. 곡면 body로 바꿔놓고 단위는 당연히 미리미리로 환산해서 가져와야 되겠어요. 곡면 body로 이렇게 잡아놓고, 자, 요거 제가 확인한 거로는 surface 곡면으로 요거 만들었던 파일이더라고요. 그래서 곡면 body로 STL을 여는 게 웍스에서 더 좋겠습니다. 열기. 예, 또 열 때도 시간 걸려요. 자, 이렇게 해서 요거 열렸죠. 근데 보니까 to download model without tag free see summary 해가지고 화살표 요런 거 들어가 있고, 아, 이런 거는 좀 안 넣어줬으면 좋겠는데 싶어요. 이거 그 윈도우로 선택하는데 여기 1번 찍고 여기 2번 찍어 가지고 요렇게 드래그 해가지고 얘네 다 선택하고 delete 눌러서 이거 다 지웁니다.
또 멍 때려야 돼요. 곡면들을 지우는데 한참 시간 걸려요. 디자인 트리를 보면 이 불러온 feature들 곡면 엄청 많죠. 여기 얘네들 중에 이 글씨들이 되게 많고 이 글씨들을 다 지우고 나면은 곡면 surface 들어온 거는 하나만 남게 될 거예요. 자, 지우기 재확인해서 다음 항목을 삭제하겠습니까? 모두 예 갑니다. 모두 예. 다 지웠어요. 그죠? 다 지우니까 뭐만 남아요? 곡면 불러온 피처 요거 하나만 남죠. 자, 그러면 우리는 얘를 이렇게 한번 보면은 아, 이게 곡면 surface로 얘네들을 다 만든 거군. 근데 mesh로 이게 다 들어와 있기 때문에 mesh로 다 들어와 있기 때문에 얘를 갖다가 일단은 진단을 피처에 대한 surface가 넘어왔을 때 surface와 surface, 그러니까 mesh와 mesh의 틈새가 있는지 틈새를 채우도록 하는 이 기능은 진단 불러오기에서 할 수가 있어요. 곡면 불러오기에서 마우스 우클릭 해가지고 진단 불러오기 찾을 수 있죠? 자, 요거 눌러봤더니 geometry에 문제 있는 면이나 틈이 없습니다. 어휴, 얘는 깔끔하네요. 이렇게 진단을 해줬어요. 오케이. 아무 문제 없대요. 자, 그러면 이 아이콘이 또 바뀌었어요. 불러온 피처 1으로 바뀌었어요. 얘에서 마우스 우클릭 해가지고 피처웍스 있나요? 네. 자, 피처웍스에서도 피처 인식을 눌러봅니다. 피처 인식을 누르는데 얘는 암만 쳐다봐도 이거는 돌출 형상으로만 얘는 만들어진 것 같아요. 그죠? 단순해요. 그렇기 때문에 피처웍스의 자동 피처에서 인식할 것들은 돌출 놔두고 구배, 회전, 구멍, fillet, 보강대 체크 다 풀고 돌출에만 체크해 놓고 여기 다음 버튼을 눌러서 또 멍 때리기 해볼게요.
자, 요거 하는 동안 또 시간 한참 가죠. 자, 한참 지나고 나니까 저도 피처웍스 중간 단계에 이 확인 버튼은 살아났어요. 중간 단계까지밖에 지금 저는 못 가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왜냐? 인식 안 된 body가 좀 있기는 한데 이 상태로 저는 마무리 하려고 그래요. 더 했다가는 스트레스 받더라고요. 자, 그래서 확인 버튼 눌러서 또 이제 돌출 피처로 또 인식하는 작업을 다시 한번 하죠. 자, 그러면 요런 형상이 만들어져서 내가 여기에다가 얘를 맘 놓고 이거 작업을 할 수가 있겠어요, 이제. 자, 요거 파트 이름을 먼저 다른 이름으로 저장을 합시다. 아, 얘는 저는 cat으로 시작을 했으니까 cat underbar 제 이름 이니셜 넣고, 여러분 뭐 piglet 한 사람도 있으니까 여러분이 영문으로만 파일명을 저장을 해주세요. Piglet이든 dachshund든 그 뭡니까? 뭐 다른 형상으로 간 분들은 그런 거 구분할 수 있는 이름으로 현재 압축 풀었던 폴더 안에 저는 바로 저장을 하는 중이에요. 자, 그러면 여기에다가 이제 내 이름을 새겨야 되죠. 이름을 새겨야 되는데, 요 글꼴 요런 거가 요런 데에서 문제가 좀 생긴 것 같아요. 피처 인식 과정에서. 요거를 메꿔 놓고 내 이름을 여기다 써보려고 그래요. 자, 먼저 이 평면을 빤빤한 평면으로 얘를 바꿔서 메꿔야 되겠어요. 글씨가 없게. 자, 그러면은 스케치면은 여기로 잡으면 되겠어요. 요 면을 스케치면으로 그냥 잡을게요. 스케치 갑니다. 아, 참, 그 전에 자, 이거 불러온 피처인데, 단면 보기 한번 확인시켜 드릴게요. 단면 보기 눌러 가지고 이렇게 우측면으로 가서 보면은 어때요? 처음에 불러왔을 때는 곡면 body였잖아요. 그죠? 곡면 surface였는데 단면 보기가 켜지는 거 보면은 이렇게 단면이 돼 있는 형상의 결과들을 보면은, 아, 이거는 solid로 이미 바뀌었구나 라는 거예요. Solid로 바뀌었구나. 그러면은 이제 요 면에다가 아까 하려던 대로 스케치 들어가요.
자, 여기를 나는 글씨를 좀 지우고 내가 새로 넣으려고 하는 거기 때문에 여기 글씨랑 이런 것들을 포함하기 위해서 요런 모서리 있죠. 색깔이 잘 안 맞네. 요런 모서리, 요런 모서리에서부터 요런 모서리, 요런 모서리 잡아가지고, 뭡니까? 사각형을 하나 잡아가지고, 요렇게 사각형을 잡아가지고 필렛 줘가지고 이거 돌출 보스 베이스로 글씨를 메꿔 버릴 거예요. 자, 그러면 어떻게 한다? 요소 변환. 요 모서리, 아이, 모서리가 여러 개 있네. 그냥 사각형을 안쪽에다 그리는 게 더 편하겠다. 그죠? 세 점 중심 사각형, 세 점 중심 사각형 요거 잡아서 임의의 위치로 센터 잡아요. 그리고 절반 두 번째 점을 누르고 세 번째 점 요렇게 잡아서 요 정도면 다 글씨를 포함하네요. 그죠? 자, 센터점을 클릭해서 살짝 요거 이동만 시키면 글씨들을 다 메꿔 버리네요. 그런가요? 요 정도로 요렇게 잡아 놓고 얘를 어디까지? 다음까지 그냥 돌출해 버리면 되겠죠. 다음까지 돌출. 방향을 뒤집어서 돌출 방향을 뒤집어서 다음까지. 이상하게 잡힐 것 같다. 이상하게 잡힐 것 같네요. 그냥 곡면까지로 바꿔서 뒤에 면까지로 가는 거로 바꿨어요. 곡면까지로 바꿨어요. 보이죠? 자, 그러면 여기에 메꿔졌으면 자, 여기에다가 나는 글씨를 다시 쓰면 되죠. 텍스트를 다시 추가하면 되죠. 자, 여기까지 다 메꿔졌어요? 다 됐죠? 된 거 맞죠? 고고싱. 자, 요 면에 똑같이 스케치 갑니다. 스케치 가는데 여기에다 선을 하나 그려 놓는 게 좋겠죠? 여기 그려지는 선은 어떤 의미가 있어요? 글씨를 정렬하는데 기준이 되는 선으로 먼저 필요하겠죠. 선 그리기를 해서 요렇게 자, 잡읍시다. 자, 요 선은 보조선으로 바꿔놓고, 아, 여기 엣지들이 좀 마음에 안 드네. 뭐 그냥 요렇게 잡읍시다. 기울기 각도를 좀 조절하려고 했는데 이제 육안으로 조절하는 정도만 할게요. 자, 그러면 글씨 쓰기 문자 명령 바로 갑니다. 문자 명령 바로 가는데 문자 스케치에서는 곡선을 선택해 줘야 되겠죠. 지금 어느 거를 선택해 달래요? 곡선을 선택해 달라고 하고 있죠. 요 곡선을 클릭해 놓고 텍스트를 쓰는데 텍스트를 쓰기에 앞서서 먼저 요거를 조절할게요. B라는 버튼이 있죠. 이거는 볼드, 진하게, 굵게라는 의미예요. 요거하고 그 밑에 보면은 가운데 정렬이라는 자리맞춤이라는 버튼이 있죠. 요 두 개를 눌러 놓고 글씨를 쓰기 시작할게요. 자, 그래 놓고 한영 전환하고 홍길동. 자, 요렇게 써보고 있어요. 글씨를 써보고 있는데, 하하, 이거를 해서 볼드로 이렇게 바꿔놔도 이 문제가 보이죠? 글씨가 너무 커서 요 안에 다 안 들어가네요. 그죠? 요거 이름자만 두 자만 쓴다고 해볼게요. 두 자만 해도 아유, 이거 다 안 들어가네. 일났다. 그죠? 자, 요 밑에 보면은 문서 글꼴 사용이 체크가 돼 있는데 요거 체크를 풀어 볼게요. 요거 체크를 풀어 볼게요. 그러면은 이 글꼴이라는 부분이 버튼이 살아나기 때문에 문자 높이를 조절할 수가 있을 거예요. 조절하는데 여러분 거 잘 보시면 요거 디귿자하고 모음 O하고 요렇게 교차되고 있죠. 저는 자음하고 모음하고 교차되는 분 많을 거예요. 그죠? 이게 한글 글꼴이라 그래요. 그러면 여기서 글꼴을 바꿔야 맞아요. 글꼴을 바꿔야 맞는데 글꼴 중에서도 Human Gothic, Human Gothic으로 글꼴을 선택을 해 볼게요. 확인. 어때요? 자음 모음 그 문제 생기는 게 덜하죠? Human Gothic으로 바꾸니까. 아, 문자 높이는 좀 그런데 요거는 일단 문자를 이렇게 배치해 놓고 선의 위치를 좀 조절할게요. 선의 위치를 조절하고, 선의 위치를 조금만 더 요 정도로 내려놓고, 텍스트를 좀 더 길게 배치할 수 있게 한 요 정도로 이 점을 늘려놓고, 요래 놓으면 이제 문자 높이는 조금만 더 조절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저는 선을 최대한 최대한 길게 늘렸어요. 길게 늘렸고 이때 메쉬에 일치가 뜨지 않게끔 피해서 썼어요. 아, 쌤, 그러면은 방금 전에 쓴 글씨는 어떻게 편집합니까? 커서를 글씨에다 슬쩍 갖다 대보면 알파벳 A 아이콘이 떠요. 이때 더블 클릭하면은 글씨 편집 상태로 들어갑니다. 자, 여기에서 이제 글꼴 버튼을 눌러서 이 문자의 높이를 5로, 5면 너무 심할까? 4, 4로, 4 정도로, 4까지는 좀 괜찮네요. 자, 여기까지 했는데 이 글씨도 좀 굵은 글꼴로 가면 좋겠다 이거예요. 글꼴은 Human Gothic인데 요거를 굵게로 선택해주면 더 출력할 때 잘 나오겠다는 거예요. 자, 요 정도로 잡아가지고, 자, 얘를 글씨를 이제 돌출컷으로 새기려고 하는데 제가 보기에는 이게 두께가 얇아요. 1.5 밖에 안 돼요. 1.5 밖에 안 돼요. 우리가 3D 프린팅에서 layer 층 높이를 보통 빨리 출력할 때는 layer height를 0.3으로 많이 가죠. 그죠? 0.3으로 많이 가기 때문에 요거 글씨를 새길 때 돌출 컷으로 글씨를 팔 건데 얘 값은 0.6 정도로 가볼게요. 깊이의 값은, 돌출 컷의 값은 0.6. 자, 돌출 컷 눌러서 요 값을 0.6으로 그러면 요 음각으로 이렇게 글씨가 새겨지겠네요. Save 한번 더 눌렀어요. 자, 여기까지는 문제 없나요? 자, 그럼 얘를 STL로 이제 다시 export 내보냅시다. STL. 저는 mesh가 이 정도 나왔고요. 보자. 큐라를 실행해서 큐라에서 이제 얘를 또 열어봅시다. 아하. 자, 이렇게 좀 형상이 단순하게 돌출만 되는 형상들이라면은 돌출만으로 좀 될 법한 이런 클립 형상이다 싶으면 이런 것들은 웍스에서 불러와 가지고 편집해 봄직도 합니다. 물론 퓨전 360에서 얘를 좀 불러와 놓고 작업해도 괜찮을 것 같기는 한데, Ender 3로 나는 잡아놓고, 자, STL 파일을 열어볼게요. Cat. 오, 좋았어. 스케일 보니까 스케일도 뭐 아주 큰 거는 아니네. 그죠? 제 거는 X 방향으로 47, Y 방향으로 54mm. 뭐 책갈피로는 뭐 적당한 사이즈인 것 같아요. 책갈피로. 자, 뭐 standard quality로 쓰기는 하는데 뭐 support나 뭐 이런 거는 필요 없고 다른 설정 값은 그대로 쓰면 되겠고, 좀 조절한 게 있구나. 아, 잠깐만. 아, 벽 두께 이거 1.2로 바꿔놓고 상하단 두께도 0.2, 아, 1.2. 상하단 두께 이거까지는 뭐 그닥 의미가 없을 것 같은데, 내부 채움은 15 정도로 그냥 놔두고, printing 온도는 210도 가고, build plate 온도 얘는 뭐 60으로 그냥 놔두고, printing 속도 60, 내부 채움 속도 60, 벽 속도 30, 외벽은 30, 내벽은 40. 이동 속도, 뭐 이동 속도는 빨리 가도 상관은 없고 뭐 그냥 이렇게 갑시다. 초기 layer 속도 20, 스커트 brim 속도 20 이렇게 가고, retraction 활성화는 쓰고 support는 안 쓰고, 스커트 선수는 3개 정도로, 스커트 거리가 너무 머네. 스커트 거리도 한 뭐 너무 멀면 좀 그렇고 한 2mm 정도만 돼도 뭐 출력물에 붙지는 않으니까 요 정도로 잡아놓고, 뭐 저는 기본적인 설정은 요 정도로만 잡았어요. 그리고 슬라이스 미리 보기. 자, 제가 걱정했던 거는 글씨였는데 글씨 요거 잘 새겨지고 있죠. 리을이 좀 뭉개지긴 했네. 그죠? 리을자가 뭉개지긴 했어요. 아, 굵게를 안 하고 했었으면 또 어떨까 싶기도 한데, 아, 요런 면에서 보면은 리을자가 제 거는 좀 문제고 나머지 글씨는 잘 새겨지는 것 같아요. 자, 요렇게 해가지고 한번 출력해 봅시다.